폐 속 점액 배출로 편한 호흡을 도와드립니다. 청폐 팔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기관지를 지켜줄 청폐팔팔 재민 이엔지 김승중입니다. 오늘은 거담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거담이란 담을 뱉도록 도와주고 담이 생기는 원인을 없애주는 치료법으로 폐의 점액질 분비를 촉진시켜서 가래가 묽어져 잘 배출되게 하는 것입니다.
담이란 인체의 기혈이 순조롭게 운행되지 않아 장부의 진액이 일정 부위에 몰려 걸쭉하고 탁하게 된 것을 말합니다. 거담에 좋은 많은 약초와 한방약 등이 있는데요. 하지만 약초를 구하기도 한방약을 먹기에도 불편한 일상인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폐를 깨끗하게 하고 가래를 없애주는 의료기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수동식 흉벽 진동기 청폐팔팔입니다. 청폐팔팔은 기도와 폐를 감싸고 있는 흉벽 전체에 진동을 주는 기구로서 그 진동에 따라 폐내에 점액 침전물이 배출되도록 하는 원리입니다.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자연치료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일 등급 의료기기입니다. 청폐팔팔은 이런 분께 추천해드립니다.
흡연하시는 분, 잦은 기침, 가래로 고생하시는 분, 오염된 공기 속이나 공사장에서 일하는 분, 호흡곤란이 자주 있으시는 분, 천식이 있으신 분,
폐를 깨끗하게 하면 호흡이 편해져서 숙면하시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폐 속 점액 배출로 편한 호흡을 도와드립니다. 청폐 팔팔. 바른 자세로 앉고 청폐 팔팔이 지면과 수평이 되도록 합니다. 스텝 일. 점액 이완. 숨을 크게 마신 후 아랫배가 긴장될 때까지 길게 내쉽니다. 스텝 이. 점액 배출. 숨을 더 크게 마신 후 조금 빠르게 물면 기침을 하면서 점액이 배출됩니다. 일 단계, 이 단계를 각각 반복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동식 흉벽 진동 의료기기 청폐 팔팔.